폐암 사기 판정을 받았다며 투병 중임을 고백한 개그맨 김철민의 안타까운 근황이 전해졌다. 이십사일 더팩트는 김철민과 만나 인터뷰한 내용을 내보냈다. 보도에 따르면 김철민은 최근 몸 컨디션이 급속히 악화된 상태다. 김철민은 이제부터는 정신력 싸움인 것 같다. 도저히 참을 수 없는 통증 때문에 어제도 원자력 병원에 다녀왔다. 이 퍼져 신경을 누른다고 하는데 앞으로 두 달이 고비가 될 것 같다며 씁쓸해했다. 간으로 전이된 암조직 네 개 중 한 개의 상태가 악성으로 발전한 데다 목 부분 통증이 심해 걷기가 쉽지 않다며 요즘 하루 두 차례씩 강력한 진통제를 먹으며 버티고 있다고 덧붙이기도 했다. 김철민은 너무 살고 싶다고 호소하며 강아지 구충제라 불리는 펜벤다졸을 복용해왔다. 펜벤다졸은 약을 복용한 한두 명에게서 효과가 나타나 김철민 외에도 많은 암 환자가 먹고 있지만 약 효과가 입증되지는 않았다. 김철민은 펜벤다졸은 항암 치료제와 병행해 지금도 복용 중이고 일부 효과가 있었다. 아직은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열심히 치료를 받으려고 한다라고 말했다. 살 수만 있다면 일 퍼센트의 가능성이 있다고 해도 노력하고 싶다고 밝힌 김철민은 현재 경기도 양평의 한 요양원에서 머물고 있다. 많은 이들은 희망을 잃지 않고 노력 중인 그에게 쾌유를 빈다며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라고 기도하고 있다.